수능에서 나왔던 문제 또 지겹게 나왔던 문제인데 에스원의 넓이에서 에스투의 넓이를 뺀다. 그래서 지금 뭐 외웠겠어요. 이거 답 에이비인데, 자, 먼저 어, 중점이라는 게 나와 있을 거야. 중점. 요게 중점이라는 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다는 뜻이야. 그래서 중점은 A 더하기 B에서 이로 나눠주면 어, 되겠지. 그래서 요 길이, 요 한 변의 길이가 에스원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A 플러스 B가 되고, 그리고 에스원의 넓이는 에스원의 넓이는 여기다 당연히 제곱을 해야 되겠지. 요 한 변의 길이가 이분의 A 플러스 B니까. 자, 그럼 에스투의 넓이는 요 한 변의 길이 요 조그만 걸 알아야 되는데, 요, 요거를 알려면 이, 이 넓이가 A, 이 길이가 A였잖아. A에서 이분의 A 플러스 B를 빼야 돼. 그래놓고서 요거를 제곱할 건데 자꾸 여기서 그냥 바로 하려고 하지 말고 요걸 간단히 먼저 해줘야지. 그리고 간단히 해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. 그냥 통분하면 돼. 통분. 이분의 이에이에서 이 항 뺄 때 가로쳐서 빼는 거야. 음, 이렇게 이분의 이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돼서 이분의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될 거야. 그 뭔가 대칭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. 대칭적, 대칭적으로. 그래서 여기가 넓이가 뭐가 되겠어? 여기는 이분의 A 마이너스 B가 되고 요거를 제곱한 게 에스투의 넓이가 되겠지. 그죠? 그래서 이제 계산해 볼게. 그래서 넓이를 빼보다 넓이의 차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걸 구해보면 돼. 그래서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투는 이분의 A 플러스 B 전체의 제곱에서 어, 이분의 A 마이너스 B 전체 제곱을 하고, 이걸 좀 제발 좀 전개하지 말고 합, 인수분해 어떤 뭐뭐의 제곱 빼기 뭐뭐의 제곱 형태니까 어, 가로치고 툭툭이 사용하면 된단 말이야. 여기에는 여기 이분의 A 플러스 B를 써주고, 여기에는 이분의 A 마이너스 B 써주고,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분의 A 플러스 B 써주고 이분의 A 마이너스 B 써주면 어, 얘는 이분의 이에이가 되고 얘는 이분의 이비가 돼서 정답은 에이비가 나온다 이거지.